완전 도로래시네, 도로래. 아, 저기다 도로래를.
고양이 새끼가 뜯어서 이걸 고친, 이게 한 거라니까. 고양이 새끼들
아, 고양이가 일로 올라가, 여기를?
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 놔두면 뜯어서, 뜯어가지고.
살살 끄네요. 잘 말랐네.
어, 맛있겠다.
<laughs> 이게 다 형님이 만드는 망둥어요, 이게?
아, 바다에서 잡은 망둥어죠.
망둥어.
예, 이제 튀겨 먹으려고.
튀겨서
이게 딴 때가 더 많이 잡히는데 덜 잡혀서
바싹 튀겨가지고
소주 한 잔 먹으면 기가 막히지. <laughs> 자, 이제 가지고 가세요. 다 꺼냈으니까.
요놈 바싹 튀겨서 오래간만에 또 영상을 한번 찍는, 찍으니까 한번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.
아유,
안녕하쇼, 장이장이요.
안녕하세요, 자연입니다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영종도에 사는 영종도 족장 김정훈입니다. <laughs> 점점 더 길어져요.
야, 근데 여기만 오면은 그냥 바닷가에서 가기만 하면 형님이 잡아오니까 그게 딱 좋아.
<laughs> 예.
요게 다 형님이 잡아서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이렇게 한 거 이제 튀겨서 먹어야지 이거.
아, 딴 데 같으면 푸짐할 텐데 올해는 안
야,
군, 군침이 도네.
잡혀가지고.
잘 안, 안 잡혀요 요새는?
예. 그래갖고 얼마 안 잡혀가지고
아, 그 넓은 바닷가에서 그래 좀 큰 고기도 있을 텐데. 여기서 제일 많은 게 뭐가 제일 많이 나와?
제일 많은 게, 만만한 게 꼴뚜기 젓이라고 새우하고 그런 것밖에 더 있어요?
새우.
예.
이거 바짝 말르면은 쪽쪽 찢어 먹어도 술안주로 괜찮아.
아, 이거 찢어서 해가지고 간을 또 멋있게 해가지고 이거 말려놓은 거거든.
아, 간을 살짝 넣어야 돼요?
예.
아.
간도 또 멋있는 간을 했기 때문에 그건 일급 비밀.
<laughs>
기가 막힙니다.
자,
도와드릴게요. 넣어봐 여기.
소리가 날 텐데. 예.
어유, 소리 기가 막히네요 이거.
기가 막히지.
자글자글 자글자글하네. 어유,
우와. 두 마리만 넣어도.
그냥 여기는 그냥 술만 갖다 놓으면은 바닷가 옆이라 맨 안주거리야.
어우, 막 군침이.
아, 맛있는 냄새 난다. <laughs>
<laughs> 어제, 어제 지키는 것 같아요.
이게 망둥이만 잡히는 게 아니고 어떤 때는 농어 새끼 깔때기, 농어, 어떤 때는 또 재수주면 숭어, 뭐 여러 가지가 들어오는데 오늘은 이장님이 먹을 복이 없어서 망둥이밖에 없어요.
어.
<laughs> 이렇게 좋은 망둥어 튀긴 거 드셔보셨어요?
아, 여기나 와야 망둥이 튀김 좀 먹지 뭐.
아, 저도 방송 보시면서, 예, 망둥어 드신 거는 제가 못 본 것 같은데요.
아니, 먼저 왔을 때 형님 이거 망둥어 회에서 먹었잖아요. 무침해가지고.
아니 그때는 무침이었지만 오늘은 또 색다르게 튀김도 해 먹어봐야죠.
여러 가지 해주시네. 튀김도 했다, 뭐 회무침도 했다.
아, 음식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니까.
와, 야, 제대로 있네. 와,
아.
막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. 이게 지금 막, 이야, 이거 보세요, 이거.
쟤 뜨겁다 그러잖아, 뜨겁다고.
<laughs>
망둥이가 뜨겁대요, 말렸는데.
<laughs>
와,
요즘 어때 이제 나 연세가 자꾸 이제 나도 그렇지만은 형님도 자꾸 연세만 들어가시니 몸은 괜찮아요?
아, 맨날 망둥이 먹고 그래서 그런지 뭐 아직까지는 싱싱해요. <laughs>
야, 그 사두를 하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던구먼.
사들이 꼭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요령이 있어야 돼요. 요령이.
그렇지.
물 흐름을 따라서 그걸 할 줄 알아야지. 무대포 힘으로는 사들대가 부러져 버려요, 그게.
이제 저기 김장 때 되니까 새우 많이 담궈 놔시오.
예.
어떻게 쇼?
아유, 올해는 일기가 안 좋아서 잡질 못했어요.
어, 많이 잡질 못하셨구먼.
예. 올해는 너무 잡질 안 해가지고.
아, 노릇노릇해졌는데 이제
한 맛 좀 보세요, 먼저.
아, 그럼 소주도 한 잔 드려야지.
예, 아, 소주도, 아, 소주도 드려야지.
소주는 안 주고 안주만 먹으라 그래?
아, 아, 이장님. 한 잔 드리겠습니다.
이거 뭐 소주를 또 안 먹을 수가 없네.
<laughs>
이거 망둥이가 노릇노릇하게 된지.
자, 건배하시고 안주 맛을 좀 보세요.
일단 맛을 보려면 소주 한 잔 먹어야 돼.
예, 예.
이제 손님이시니까 이장님 먼저 드릴게요. 형님.
아, 이장님 또 좋은, 좋은 거로 골라서 드려.
예, 이장님 먼저. 그러니까 제일 큰 걸로 지금.
맛있는 거로.
예, 이장님. 아, 한번 드셔보세요.
야.
어우.
음, 평가 좀 해보세요. 아.
음, 바삭바삭하네. 간도 딱 맞네.
응. 아, 이장님 어디 가서 저 식당에서 이런 거 사 먹어봤어요?
근데 맛이 진짜 지포 맛 나죠.
음.
그게 비법이에요. 안 알려주시더라고, 저한테도.
일급 비밀이거든, 그건.
예, 진짜 쥐포 맛이랑 똑같잖아요. 아, 이장님
야, 고소하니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죠.
아니 근데 형님, 그때 왔을 땐 선풍기가 없었던데 어떻게 선풍기가 다 있어요?
아, 그때는 이, 이장님이 처음 온다 그래서 안 했는데 오신다 그러길래 내가 저 달러 뼈나서 사다 다른 거예요.
<laughs> 난 그때 처음에 왔을 때 형님이 여기 전기도 안 들어오는 건 줄 알았었어.
아, 자연인이 무슨 전기가 필요해요. <laughs> 그냥 살다가 보니까 이장님 온다 그래서 다 준비해놨죠.
아, 형님 그래도 요런 거 이렇게 다 이렇게 못질 한번 안 해도 끈으로 다 <laughs> 묶어가지고 이렇게.
그게 자연인이 특색 아니에요, 그게?
저희 아버지도 생각나요. 아버지도 거의 형님 연배랑 뭐 이렇게 차이 안 나시는데 저도 이거 소 외양간 그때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못을 안 바꾸시길래 아, 당연히 그런 줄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그때는 그런 거 아끼려고 그랬던 건가?
옛날에 못도 안 박았어. 그럼. 아끼는 게 아니라 그때는 뭣도, 뭣도 귀여웠어.
못이 비쌌나? 못이, 못이 귀했죠?
귀여워서 못 썼지.
어. 그러니까,
지금은 못이 흔하고 싸지. 옛날에 못이 없었는데 뭐.
여기 눈 많이 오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?
아, 작년에 무너졌어요, 눈 와서.
무너져? <laughs>
폭삭 주저앉아갖고 난리 났었어요.
그러니까 눈만 오면 걱정되니까 형님이 막
그래서 이제 작년에 내려앉는 바람에 올해는 신경을 더 써가지고 많이 더 대고 기둥도 더 대고 탄탄하게 해놨죠.
이제 조금 있으면 날도 추워지는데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겨울에?
여기 있으면 좋은데 온돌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서 있다가 날이 좀 풀리면은 다시 이제 와서 예,
음, 내년에 봄 되면 따뜻할 때 그때 오신다 이거구만.
예, 그, 그때 와서 자연인을 또 해야죠.
영종도가 눈이 또 의외로 많이 와요.
여기가?
예, 여기가 뭐 섬 아닌 섬인데 인천 시내하고 이 영종도 쪽하고 또 서울하고도 삼십 분 거리잖아요. 근데도 온도 차이도 많이 나고 눈이 의외로 많이 와요, 여기가.
아, 겨울엔 눈이 많이 와야 좋은 거라며.
눈, 눈설러, 그렇죠. 눈설눈 뭐 보는 사람들은 좋으니까 눈설러는 오셔도 돼요. 근데 바닷가는 못 나간다는 거지.
바닷가는 못 나가면 좀 뭐 사서 먹으면 되지 뭐. <laughs> 아이고,
음. <laughs> 내가 다 먹는 것 같아요.
술을 가끔, 가끔 드셔요.
예, 건배 한 잔 더 하시고 내년을 위해요, 그냥.
예. 내년을 위하여!
위하여!
내년에 와서는 더 큰 것 좀 잡아야지.
아우, 맛있다.
곧
이, 이장님 제일 미인. <laughs> 아, 이건 제대로 하자. 이미 미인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와, 이거는 진짜 잘생겼다.
망둥이 갈비.
농담이 아니고 맛이 완전 지포 맛이에요, 지금.
그 양념이 그러니까 그런 거지.
그러니까 이거 신기하다니까요. 이거 누가 보면은 그냥 눈 감고 먹어보라면 이게 지포, 지포 맛 나니까 지포로 생각하지.
모든 음식이든 다 양념 맛으로 먹는 거지.
음.
고기 자연으로 먹는 건 별로 없거든.
여기 와서 이렇게 먹다가 집에 가 있으면 은근히 생각이 난다니까. 아, 거기 조금 더 있다 올 걸. <laughs>
그 용왕님이 도와주면은 내가 이장님 갖다 겨울에 잡을게 잡아드릴게.
이렇게 기왕 여기까지 오셔- 올라오셨으니까 쭈꾸미 낚시를 한번 하고 가세요.
음.
제가 한번 물때하고 이걸 잘 맞춰가지고 어, 예.
그래요.
쭈꾸미 쭈꾸미 낚시 요즘 철이니까
아니, 쭈꾸미가 또 한 번 내가 뭐 낚시를 했는데 잘, 잘 잡는 날은 뭐 한 이백 마리 이상도 잡는 사람이 뛰어.
잘 잡힐 때는 망둥이보다 더 잘 잡혀요, 쭈꾸미가.
배 띄우라고 <laughs> 저기 통보, 통보할게요, 이장님. <laughs>
바다 용왕님이 안 주면 개소리야, 그건. 용왕님이 너 먹으라고 줘야지. 어?
요번에랑 그 배 올라갈 때 막걸리 좀 한번 갖고 가가지고 용왕님께 이렇게 고시래도 하고 제대로 해야겠어.
아, 그때는 하자고요.
그게 좋은 거죠, 그게. 아, 돈만 있으면 돼지머리도 그저 도솔장 같이 한번 사다 돼지머리도 올려놓고 그냥 푸짐하게 하고 가면 좋죠.